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 에이 엠 아이 이 성향을 가진 제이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한 주간에 일어난 이슈에 대해서 다양한 시야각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민희진 대표의 최근 방향성 그리고 하이브 대 어도어 시나리오 예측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해임 속 위기, 뉴진스 맘. 지금 이제 해임 위기예요. 지난 사월 삼십일 날 법원에서 심리를 진행한다고 했는데 민희진 대표는 연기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오월 말, 유월 말 이렇게 대략 팔 주 정도 절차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게 뭐냐 보면은 이제 이분이 되게 유명하신 분이에요. 하이브와 갈등을 빚고 있는 자회사 어도어 민희진 대표가 해임 속의 위기를 겪는 가운데 소속 걸그룹 뉴진스 홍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날 일본 팝아트 거장의 무라카미는 뉴진스 팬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공개된 Right Now 뮤직비디오 티저는 미국 인기 애니메이션 파워퍼프걸과 협찬해 탄생한 뉴진스 다섯 멤버 캐릭터가 산책하다가 무라카미의 무지개색 꽃을 발견하고 새로운 캐릭터로 변한다는 내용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웃고 있어요. 사칠 브랜드 모자 애착템인 것 같습니다. 이 모자 쓰고 되게 기분도 안 좋고 속도 안 좋고 그럴 텐데 뉴진스 바보다. 근데 이게 정말 너무 자연스럽거든요. 연출된 사진이면은 연출된 사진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일단은 이 일을 너무 잘해요. 어쨌든 이 작가분이 팬이라고 밝혔고 이제 누가 먼저 컨택하냐, 어떤 포인트로 어떻게 진행하냐인데 뉴진스 대표가 빨리 착착착착착 진행을 해서 뉴진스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 했다라는 거는 정말 일을 잘한다. 민 대표는 뉴진스 맘이라고 불릴 정도로 뉴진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기자회견에 착용한 파란 모자를 착용한 민 대표가 담긴 사진은 뉴진스 홍보 캐릭터뿐만 아니라 위기 속의 뉴진스와 관계를 더 공고히 하는 거라고 봅니다. 저 모자는 이번 여름에 상당히 유행을 할 것 같습니다. 민희진 기자회견 룩을 입고 여의도에서 스타벅스라던가 저 옷을 입고 카페에 <laughs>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도방시여 민희진 욕에 놀란 일본 도쿄 한복판의 응원 글귀. 하이브와 내분이 휩싸인 가운데 일본 도쿄 대형 쇼핑몰에 설치된 뉴진스 팝업스토어에 민희진 어도어 대표를 응원하는 문구가 발견돼 화제가 되고 있다. 뉴진스를 응원하는 글귀가 이렇게 일본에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방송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서 이제 되게 그렇죠. 왜냐면은 민 대표가 뱉은 욕설이 일본어로 번역한 엑스바르키, 이 X가 뭔가 했는데 예전 트위터, 이제 새로운 사명이죠. X, 요렇게 이제 트렌드에 올랐다고 합니다. 자, 이제 근황 뒤집으려면 민희진처럼 뭐 이런 기사도 나왔습니다.
민 대표는 기자회견계에 새로운 판도를 열었다. 국힙 원탑, 대한민국 래퍼 중 최고, 민희진을 추앙하는 영상에 줄을 잇는다. 민 대표의 말에 비트를 섞은 것이다. 변호사들 웃음 참는 것도 좀 밈이 되고 있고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있는데 다양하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 취재 이십이 년 기자가 분석을 했다고 합니다. 일 번 끝장을 봤다. 그 다음에 이 번 퍼포먼스를 했다. 삼 번 틀을 깼다. 뭐 이렇게 보고 있고 새로운 여러 칼럼들이 있는데 여기서 얼마나 떨릴까요? 한번 볼까요? 내가 만약에 기자회견을 한다고 하면은 아, 이 압박. 그래서 많은 아티스트 분들이 선글라스를 촬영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뭐 이런 나쁜 일을 겪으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내가 이런 자리에 선다, 끔찍하죠. 이제 여러 트렌드들을 담는 칼럼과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코 제니의 스팟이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여기에 챌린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코와 활동을 하기 위해서 노래를 냈고 이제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르세라핌과 콜라보를 했지만 뉴진스랑은 하지 않았다. 더 쉽게 보면은 용산의 하이브 사옥에서 충분히 만나고 보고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았다. 여기 조금 의아하죠? 같은 하이브 하나 식구들인데 스팟 챌린지 왜 하지 않았을까? 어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일릿하고도 하지 않았네요. 자, 이제 민희진과 하이브가 화해할 가능성, 화해할 가능성 있을까요, 여러분들? 화해할 가능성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없다. 아예 없다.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지금 막 법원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서로의 법적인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촉을 다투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김앤장과 세종의 싸움이죠. 참 가슴 아프죠. 그리고 민희진이 떠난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이브를 떠난다. 민희진이 떠나는 시나리오. 아, 그냥 다 지치고 또 힘들고 이러기 때문에 그냥 내가 떠날게. 모든 걸 다 포기해. 천억도 포기해. 이 주제는 천억, 그 다음에 민희진이 요구한 게 이천억, 이천억을 포기하고 이제 하이브를 떠난다. 근데 이제 여기에 실력이 있는 건 인정. 실력 인정. 실력, 능력, 센스, 감각, 프로듀서로서의 능력을 인정한다. 이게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입증이 됐죠. 전 세계적으로 증명되었기 때문에 투자를 받는 거죠. 일본 쪽 투자도 받고 중국 쪽 투자도 받고 해외 펀드로부터 엄청나게 러브콜을 받을 거라는 거는 확신합니다. 왜냐면 본인이 밝혔어요. 인스타 디엠으로 엄청 많이 온다. 그래서 새로운 레이블을 설립, 새 출발. 칠 년 후에 뉴진스를 다시 영입할 수도 있고 그 전에 찾아올 수도 있다. 애착이잖아요, 애착. 그 다음에 이제 뉴진스는 어떻게 되냐. 뉴진스는 하이브에서 관리하고 외국 프로듀서가 진행한다. 민희진 없는 어도어에서 뉴진스 활동 진행, 프로듀서의 공백이 있기 때문에 외국 유명 프로듀서가 맡아서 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에스엠에서도 한국에 있는 프로듀서가 분들이 참여하기보다는 덴마크라던가 해외 아티스트들이 많이 참여해서 나온 게 많습니다. 특히나 안무 같은 것도 외국에서 많이 받고 음악도 외국에서 많이 받았어요. 근데 이번에 뉴진스는 프로듀서 작곡가 이오공 안무도 한국 안무가가 만들었어요. 근데 하이브에서는 외국에서 맡아서 진행을 할 것 같다. 계약 조건 때문에 민희진은 묶인다. 어도어 대표, 이사진 전원 교체되고 민희진과 뉴진스 분리. 흔히들 말하는 하이브의 보석함으로 싹 들어가는 거죠. 활동 못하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최악의 시나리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브가 뉴진스 활동을 못하게 할 일은 전혀 없다. 비티에스 공백 메꾸기의 효자 종목이 뉴진스이기 때문에 비티에스가 컴백하기 전까지 뉴진스다. 비티에스가 군 제대하면 다시 하이브 주가 상승. 아무래도 군 제대 시점 여기가 좀 포인트이지 않을까. 그리고 요게 좀 문제가 되고 있어요. 단월드라고 저는 정말 처음 보는데 뇌호흡, 요가 뭐 이렇게 수련을 하는 거라고 하는데 비티에스뿐만 아니라 이엑스아이디 여러 아이돌들이 군대를 미루기 위함과 또 학업과 연애활동을 병행할 수 없기 때문에 보통 많이 사이버 대학을 갑니다. 사이버 대학을 가는데 여기 단월드에서 운영하는 것들에 대한 게 문제점이고 단월드의 색깔과 여기가 이제 사이비 종교 집단이라고들 지금 운운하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중요한 거는 기사와 함께 볼게요. 삼척 해변 비티에스 포토존 사라진다. 비티에스 이름 쓰지 마. 삼척의 맹방해변인데 비티에스 앨범 자켓 촬영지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하이브가 동의 없이 활용한 지식재산권 사용을 못하게 하자 비티에스 관련 관광지가 있는 자치단체가 난감해하고 있다. 이게 이제 강원도 삼척, 강릉시, 부산시 등 비티에스 관련 조형물을 세웠는데 하지 말라라고 했다고 합니다. 맹방해변은 유명한 곡이죠. 비티에스 버터 앨범 자켓으로 유명해져서 이십일 년 칠월 맹방해변에 있는 비티에스 버터 앨범 자켓 콘셉트를 살려 촬영 당시 조형물을 복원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름을 쓰지 말라라고 관광객들이 몰리고도 좋은 효과가 일어났는데 포토존을 쓰지 말라라고 했다고 합니다. 비티에스 이름 쓰지 마. 군 위문편지 앱에 무단으로 이름 썼다가 혼쭐. 비티에스 초상과 성명을 무단으로 사용한 것으로 알려진 논란이 된 위문편지 앱 측이 권리침해를 인정하고 사과했다. 위문편지 앱 더 캠프 운영자는 지난 십육 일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캠프에 각 공지를 올려 캠프 종료를 안내했다. 권리침해를 해서 이것도 이제 사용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소통할 수 있는 앱인데, 근데 이제 이것까지는 다 좋아요. 근데 단월드, 그 다음에 사이버 대학에서 비티에스 홍보와 비티에스 관련된 거, 비티에스 거리, 비티에스 굿즈도 팔고 있고 이 수많은 홍보를 하고 있는데 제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좀 의아하죠. 민희진이 쏘아 올린 작은 공으로 인해서 지금 뉴진스의 뮤직비디오 재해석도 돌고 있고 단월드와 하이브와의 관계, 단월드는 또 꾸준하게 비티에스 홍보를 하고 광고를 한 거죠. 자신의 사이버 대학에 다니고 있다. 바로 제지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지를 하지 않고 있다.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민희진의 외국 투자자들과 진행을 추천. 새로운 레이블 설립. 하이브는 비티에스 제대 후 주가 고공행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요? 비티에스가 처음부터 잘 된 게 아니거든요. 힘든 고비도 있었고 지금 이제 군대 가서 이거 가지고 힘든 시기는 아니고 이미 근데 하이브는 거대 기업이기 때문에 잘 모멘텀을 버티고 이제 고공행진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해봤고요. 또 색다르고 재미난 뉴스를 보면서 여러분들과 인사이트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퍼킹 크레이지 라저 대해.